지난 사 일 강원국제개발협력센터가 한국의 국제개발협력과 지방정부의 역할과 참여라는 주제로 제일 회 강원 ODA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강원대학교 아산관 일 층 대강의실에서 진행된 이번 포럼에서는 육동한 강원발전연구원장이 기조연설을 맡았으며 정기옥 국제교류과장은 강원도의 국제개발협력사업을 소개했습니다. 코이카 행정법무팀 신만식 팀장은 지역국제개발협력센터를 활용한 지역 ODA 발전 방안에 대해 발표했으며 케이씨오씨 오순옥 부장은 국제개발협력과 개발 엔지오 그리고 지방의 참여를 주제로 발표했습니다. 전훈성 강원대 교수를 좌장으로 진행된 토론에서는 이현훈 강원대 교수, 이원학 강원발전연구원 연구위원, 안동원 연세대 교수, 이경구 농촌발전연구원 선임연구원, 김소연 세계가나안운동본부 사무국장이 참여했습니다. 이해균 강원국제개발협력센터장은 최근 국제개발협력에 있어 지방정부를 비롯한 다양한 주체들의 역할이 강조되고 있다며 이번 ODA 포럼을 통해 강원 지역의 국제화 및 지역 내 국제개발협력에 대한 관심 제고와 논의 활성화를 적극적으로 추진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지난해 구월 뉴욕 유엔 본부에서 열린 개발정상회의 기조연설에서 소녀들의 보다 나은 삶 구상을 발표한 것과 관련해 국내에서 세계 각국과 실천 방안을 모색하기 위한 포럼이 열리는 등 정책 실현을 위한 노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삼십 일 오전 한국여성정책연구원은 서울 플라자 호텔에서 소녀들의 보다 나은 삶, 포용적이고 지속가능한 미래를 향해라는 주제로 여성 삶의 질 향상과 양성평등에 관한 제팔 차 아태개발협력포럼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포럼은 여성을 연구하는 국제기구와 학계 인사들이 지난해 박근혜 대통령이 언급한 비엘지 지원 약속과 관련해 효과적인 방법을 제시하는 자리로 마련됐습니다. 나경원 저출산 고령화대책 특별위원장과 권용현 여성가족부 차관, 마크 리퍼트 주한미 대사가 포럼에 참석해 아태개발협력포럼 개최를 축하했습니다. 포럼은 사니에 코랏 유네스코 파리본부 양성평등국장의 기조강연과 세계 세션에 대한 주제 발표, 토론으로 이뤄졌습니다.
김은미 이화여대 국제대학원장은 세계 여성들의 보건 현실과 필요성을 강조했으며 멜리사 알바라도 유엔 우먼 아태지역연구소 여성폭력 철폐사업 담당관은 여아와 학교폭력이라는 주제로 여전히 여성을 폭력의 대상으로 삼는 세계 곳곳의 실태를 고발했습니다. 이명선 한국여성정책연구원장은 최근 개발협력 분야에서 양성평등의 중요성이 강조됨에 따라 우리나라 역시 양성평등과 여성의 역량 강화를 지원하기 위한 노력을 확대하고 있다면서 정부가 소녀들의 보다 나은 삶 구상을 수행하는 데 있어 이번 행사가 초석이 되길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이일 W재단이 우크라이나 친환경 경제발전을 주제로 한 우크라이나 경제협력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포럼은 우크라이나의 키예프시 인터콘티넨탈 호텔에서 주 우크라이나 대한민국 대사관과 공동주최로 열렸습니다. 우크라이나 정부와 W재단이 함께 친환경 경제발전에 협력하고 향후 나아갈 길을 논의하기 위해 가진 이번 행사에는 코발리브 제일 경제부총리와 타라스 쿠토브이 농업부 장관 등 백오십여 명의 우크라이나 초고위급 인사들이 참석했습니다. 우리 정부에서는 이욱기 사장과 이양구 대사, 외교부 이태호 경제외교 조정관 등 오십여 명의 인사들이 참석했습니다. W재단은 우크라이나를 포함한 개발도상국 대상 지속가능한 경제발전을 위해 한양대와 사회공헌을 위한 파트너십을 맺고 국제 지속가능 개발협력단과 펀드 조성을 계획하고 있는데 지에스디 펀드는 우크라이나의 태양광 발전소 사업, 재활용 플랜트 사업 등 다양한 친환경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포럼에서는 참석한 연사들이 지속가능한 경제발전을 주제로 동유럽의 경제발전에 알맞는 비전과 계획을 발표해 관심을 모았습니다. 이욱기 사장은 이번 포럼을 계기로 대한민국과 우크라이나 간의 협력을 강화하고 W재단이 계속해서 양국 간 지속가능한 친환경 경제발전에 이바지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ODA web.tv 송영빈이었습니다.